구수병청.
도망칠 수 없다.
고화신비 열어!
일어나! 하! 하르! 야호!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지금은 정멸의 시간.
즉시 성급!
난공불락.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어?
고화신비.
헛! 헛! 가자! 하! 헛! 가자! 하! 하! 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좀 쉬어.
바람과 함께 출발할 때가.
춤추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소리. 실례할게.
자유롭게.
걱정 마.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가자. 하!
흩날려라.
바람과 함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부탁해. 솟구쳐라. 실책이야. 가자. 좀 쉬어.